치킨도 다 껍데기 까고 먹고 삼겹살도 비계 다 떼고 먹는데도 왜 이렇게 살이 찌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다이어트를 하면 우리 대부분 김영선 씨처럼 지방을 아예 안 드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네네. 네.
여기서 세 번째 퀴즈를 드리겠습니다.
어, 예.
네.
한국인은 건강을 위해서 단백질과 지방 중 무엇을 더 많이 먹어야 할까요?
어머나, 어머나, 이게 무슨 문제야, 이게?
야, 이거는 말도 안 되는데.
보나요?
아니, 이거는 함정이 있나?
그러니까요.
어, 이게
말도 안 돼. 이게 뭐야? 단백질과 지방이라니.
올백을 기대하면서. 어?
그러게요.
그렇죠. 예, 올백 같네요. 올백 같아요. 느낌에. 예, 예, 예. 자, 저희가 쓴 답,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미리 박수 한번 칩시다.
단백질은 사실 평상시 때 먹는 것보다 좀 더 먹어야지 근육이 많이 생기니까.
그렇죠.
맞아.
아니, 엄마 입장에서 애한테 줄 때 어떤 걸 더 주겠어요? 그렇죠?
단백질도 더 줄 것 같아요.
단백질 더 주죠, 뭐. 그렇죠.
네.
야, 기름 먹어라.
닭고기를 주지, 닭껍데기를 주진 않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정답은 지방.
네?
예?
어, 저 이거는 못 받아들이겠어요.
제 제목이 뭐냐면
진짜 우리가 좀 배워야겠어요. 이건 좀 알아야겠어요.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지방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오릅니까?
네.
삼겹살 비계.
예, 그렇죠. 그런 기름이죠, 지방. 불포화 지방이라고 그래서 왜.
아이고, 이제 건강 프로 많이 하셔가지고 잘하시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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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보통 지방을 비만의 적, 이 피해야 할 영양소라고 생각하고 안 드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네.
아, 물론 지나치게 많이 먹으면 건강에 매우 안 좋습니다.
예.
그런데 기본 삼 대 영양소가 제가 뭐라 그랬죠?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단백질,
아,
단단지.
음.
훌- 훌륭합니다. 지방도 필수 영양소 중 하나이기 때문에 꼭 섭취해야 합니다.
네네. 음.
지방은 우리 몸의 중요한 에너지원이에요.
네.
탄수화물이나 단백질은 일 그램당 사 칼로리 정도 나오지만
네.
예.
아, 지방은 그 배가 넘습니다. 구 칼로리 정도로 높은 열량을 제공하는데
아.
오.
에너지원의 또 훌륭한 하나의 그 자원이 됩니다.
아, 그렇겠네요.
또 이게 어떤 역할을 하게 되냐면 세포막을 형성하고 뇌를 둘러싼 이 뇌막이라고 그러죠.
음. 예.
아, 이 부분이 대부분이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고 또 체온을 유지하는 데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음. 아, 그렇군요. 아, 지방이 하는 역할이 굉장히 많네요. 근데 지방 종류가 굉장히 많잖아요, 선생님.
네.
뭐 아무 지방이나 먹어도 되는 겁니까? 어떻습니까?
그건 아닙니다.
어.
아, 고등어와 같은 등푸른 생선, 견과류, 아보카도, 올리브오일 같은 불포화 지방을 드시면 좋고요.
네. 음.
네.
육류와 같은 포화 지방도 우리 몸에 필요하기 때문에 약간은 드셔야 합니다.
음.
마요네즈, 마가린, 케이크, 감자튀김 같은 트랜스 지방은 아주 적게, 가능하면 안 드시면 더 좋습니다. 아, 지방이 다른 영양소에 비해서 칼로리가 높아 걱정이 되지만 적당한 지방 섭취는 다이어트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진짜로?
오.
지방은 탄수화물이랑 다르게 천천히 흡수 속도가 흡수가 되고 천천히 올라가서 음.
예.
어, 우리가 먹더라도 포만감도 있고 또 음식 만족도도 올라가죠.
아.
네네.
아, 포만감이 좀 오래 가겠네요.
네, 네, 그렇죠.
오.
어, 그래서 간식도 그만큼 덜 먹게 되고
그렇죠.
음.
이로 인해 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전체 섭취하는 칼로리가 줄어들겠죠.
음.
어, 다이어트를 할 때도 지방을 먹어서 에너지원으로 쓰고 남는 지방은 운동을 해서 없애야지 지방을 아예 안 먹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음. 어.
아, 또.
음.
아, 저 처음 알았어요. 이게 다이어트 할 때도 지방을 먹는 게 필요하다.
음.
이게 진짜 제가 꼭 알아야 될 그 상식인 것 같습니다.
그니까요.
중요한 논문이 하나 나왔습니다.
네네.
네.
보통 이제 다이어트, 뭐가 살이 빠지고 음식 갖고 체중 조절하고 하는 게 논문이 보통 육 개월 이상 장기간 추적하는 게 거의 힘들어요.
예.
근데 이건 이 년간 추적 관찰한 아, 데이터인데 아, 비엠아이 수치가 평균 삼십일인 사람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하나는 저탄수화물 식사, 하나는 지중해식이 식사 아시죠?
와우. 예. 음흠. 네.
네.
Mediterranean diet. 그 다음에 저지방 식사를 하게 해서 이 년간 추적 관찰을 했어요.
음.
저지방 식사가 체중 감소에 효과적이지 않습니다. 살이 보통 이, 삼 개월까지 같이 빠집니다.
예, 맞아요.
네.
같이 빠지다가,
그러다가 이후에 갑자기 한 구 개월 때부터 차이가 벌리면서 올라가기 시작하죠.
올라가요.
오, 그러네요.
음.
반면에 탄수화물 적게 먹고 지중해식이라는 분들은 몸무게가 이 년 가까이도 꾸준하게 유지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어, 아, 그러네요.
네네네네. 음.
즉, 체중 감량할 때는 장기적인 효과를 보려면은 저지방 식사를 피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아, 진짜로?
음, 아, 아, 선생님, 다이어트 한다고 무조건 지방을 안 먹으면 안 되겠네요, 이거.
지방 섭취가 중요한 이유가 또 있습니다.
아, 또 있습니까?
아, 여기서 제가 마지막 퀴즈를 드리겠습니다.
다음 중 지방이 있어야만 흡수율이 높아지는 비타민을 모두 고르세요.
아, 모두 고르세요예요?
어, 마지막 퀴즈는 너무 어렵다.
모르겠네요.
지금, 지금까지 우리가 문제 중에 모두 고르세요는 처음 나왔어요.
나도 모르겠어.
그렇죠, 그렇죠.
네.
자, 다 적었죠?
제가 힌트 많이 드립니다. 많이 드려요.
보겠습니다. 박영재 동생, 영재 동생, 아, 전부 다 포함?
이, 일, 이, 삼, 아, 다 포함이죠. 다예요, 다.
정답은 일 번과 사 번.
어?
아하.
와우! 어, 두 분 맞추셨네요.
네네.
그러게요.
어, 기분 좋으십니까?
예.
자, 여러분들 그 당근 많이 드시죠?
네,
네.
네, 당근 많이
당근은
어,
먹습니다.
좋아합니다.
당근에는 비타민 에이, 눈 건강에 굉장히 좋습니다.
아, 맞아요.
음.
비타민 D는 뼈를 튼튼하게 하고 면역력 및 근력에 또 도움을 주게 됩니다.
네.
그리고 비타민 E는 노화의 주범, 활성산소를 없애게 되고 또 칼슘을 뼈로 보내서 흡수를 돕게 하는 게 비타민 K입니다.
음. 오호.
이
야.
음.
비타민을 지용성 비타민이라고 하고요.
음, 지용성 비타민이 뭔가요?
어, 물에 녹지 않고 지방에 녹는 성질을 갖고 있는 비타민을 지용성 비타민이라고 하고, 반대로 물에 녹는 거를 수용성 비타민이라고 하죠.
지방이 있어야지만 지방과 함께 체내 흡수가 됩니다.
아,
아, 만약에 지방이 부족하게 되면
몸에 흡수가 잘 안 되겠죠.
그렇죠.
맞습니다.
맞아요.
네.
음.
아, 지방이 부족하면 흡수가 잘 되지 않아서 몸에 꼭 필요한 지용성 비타민이 결핍이 되겠죠.
아. 오.
그래서 지방.
아, 그 전달해주는 귀한 그 일을 하는 게 지방이군요.
야, 이 다이어트 할 때도 지방이 필요하다는 걸 저는 오늘 처음 알게 됐습니다.
음.
모르고 있는 사람 되게 많을 텐데.
무턱대고 지방 줄이면 큰일 날 수 있겠어요, 진짜.
중년 다이어트는 이 단순히 살을 빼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내가 더 건강해지기 위해서 인체에 우리가 무리가 안 가게 장기적으로 보고 천천히 감량을 하시고, 특히 건강에 치명적인 내장 지방 감량에 좀 더 신경을 쓰시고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중요한 말씀입니다, 진짜. 네.
또 오늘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절대 굶으면 안 된다.
네.
그렇죠.
네.
적당량의 양질의 지방을 꼭 섭취하시고 이를 통해서 균형 잡힌 식사를 또 하시고 운동도 하면서 몸에 무리가 가지 않는 건강한 다이어트를 하시길 바랍니다.
음. 음.